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이지 담글 거예요. 지인이 오이를 한 박스를 갖다 줬거든요. 그거를 오이지를 담글 거예요. 오늘 한번 따듬기부터 시작해서 한번 보실래요? 아, 너무 많다. 오이가 물러지지 않게 따뜻한 물 끓여서 10분의 1 소금을 넣고 10분의 1 정도에 담궈야 된다고 합니다. 자, 물이 10이면 소금은 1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오이가 탱글탱글하고 두고두고 먹어도 물렁해지지가 않는답니다.
고추, 양파, 멸치 다시, 끓인 물. 그래가지고 이제 고춧가루를 먼저 넣습니다. 여기다가. 고춧가루가 불어져야 좀 벌겋게 되겠죠. 고춧가루는 여기 종이컵으로 찢지 마세요. 놔두세요. 고춧가루 계량, 예, 종이컵으로 대략 한 10컵 정도 넣으세요. 오이가 한 박스 같으면은 컵 정도 이렇게.
자, 손질하고 있습니다. 손질. 자, 손질합니다. 자, 이 많은 걸 손질 다 해야 됩니다. 그러고 양념
까나리 액젓,
까나리 액젓 넣고,
자, 설탕은 종이컵으로 한 컵 반 정도 넣으세요.
부추 썰어야지. 부추는 이따가.
고추 씻어갖고 좀
야, 금방 먹으니까 괜찮지.
올리고당입니다. 자, 이렇게 오이를 씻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주면 됩니다. 자, 깨끗하게 씻어주면 됩니다. 자, 오이는 이렇게 씻으면 됩니다. 부추도 들어갈 거예요. 아시는 분은 알 거예요, 이거. 자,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요. 더워. 자, 오이 씻은 겁니다. 일단은 이런 거 예술이죠. 자, 누굴까요? 가을입니다. 짠.
요렇게 다시 요렇게 하는 겁니다.
십자.
세 토막을 내서 십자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그 안에 부추도 들어가고 요렇게 1cm 정도 남겨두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 1cm, 1cm.
이분은 누구냐고요? 비밀입니다요. 자, 하나는 자르고 하나는 이렇게 자르고 한 쌍이 콤비입니다. 자, 많이 따듬었죠? 아직 멀었습니다. 이야, 빡빡하다.
오늘은 오이 소박이를 담을 거예요. 소박이, 오이 소박이는 오이김치, 오이하고 전구지 속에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해가지고 절여가지고 오이 양념 해가지고 이렇게 양념을 전구지에다가 묻혀가지고 여기 이렇게 내가 절여가지고 절이면 이게 자연적으로 더 벌어집니다. 그러면 흐물흐물해지겠죠. 그러면 이걸 전구지에다가 양념 묻혀가지고 여기다가 속을 넣을 거예요. 그러면 오이에 속을 넣는다 해갖고 오이 소박입니다. 그래가지고 김치를 담글 거예요. 좀 이따가
여기는 펜션이에요, 펜션. 자, 이 뜨거운 물은 2분에서 3분, 5분 정도 식혀야 됩니다.
뜨거운 물 저다가 조금
식히고 이 김이 다 빠져야 됩니다.
물은 한 2분 내지 3분 내지 이따 식혀가지고 지금 붓습니다. 바로 부으세요. 이렇게 바로 부어야 됩니다. 이렇게
뜨거워.
이러면 오이가 완전 익혀지진 않아요. 오이도 차한 성질이라서 뜨거운 물을 부으면은 아삭아삭해져요. 그냥 아삭아삭한 그 맛. 그래 엎어줍니다. 그래갖고 절여 놓으세요. 그래가지고 절여주. 됐다. 속에 넣을 오이 소박이 속에 넣을 전구지를 좀 잘게 썰어주세요. 예, 놓고 닦았습니다.
자, 마지막에 이거 졸여놨는 걸 이제 헹궈서, 찬물로 헹궈서 이제 마지막 무치러 갈 겁니다.
헹굽니다. 찬물로. 아니요, 물 빼야 돼요.
물 빼고 씻으러, 물 빼고 무치러 갈 거잖아.
물기를.
이렇게 해서 물기를 빼야 됩니다. 물기를 빼서 무칠 거예요. 자, 부추에 양념할 거예요. 자,
양념을 미리 해둔 걸 갖다가, 자, 부추에다가, 부추를 너무 팍팍 문대면은 풋내가 날 겁니다. 그러니까 요래 살살살살살 애기 다루듯이 이렇게 살살살살 묻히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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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살살 살살 묻히세요. 묻혀가지고
아, 맛있겠다.
아까
자, 마지막 하이라이트 들어갑니다.
자, 전구지를 양념에 해놨는 거를 물기를 뺀 오이에다가 이렇게 속을 넣습니다. 이렇게 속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담아주세요. 넣어가지고 이렇게 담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담아주세요. 요걸 갖다 또 속을 넣으세요. 이렇게 4등분 했는 데다가 속을 넣으세요. 너무 꽉 채우려고 너무 저거 하지 마시고 양념만 딱 배이도록.
아, 잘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자, 오이소박이 끝났습니다. 이거는 저희 둘이 먹기에 너무 많아서 여러 명 갈라 먹으려고 이렇게 많이 했어요. 맛있게 보이죠? 또.
자, 아직까지도 요 좀 남았는데 마지막으로 요거는 묻혀가지고 겉절이식으로 해가지고 갈라 먹을 거예요. 다 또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안 보시더라도 나가지는 마시고 좋아요 구독 한 번만 꾹 눌러주시고 나가주세요. <laughs>